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남 뉴스 허나영입니다. 부산광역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고용위기 극복을 위해 부산지방고용노동청 BNK부산은행과 함께 지난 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부산 온라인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온라인 일자리 박람회는 전국 광역자치단체 최초로 온라인으로 개최되며 온라인에서 구인 구직 신청, 화상면접, 부대 행사까지 동시에 이루어지는 비대면 박람회입니다. 이번 박람회는 부산 지역의 견실한 중소, 중견기업 백오십 개 이상이 채용관을 운영하며 토종 대표기업인 BNK부산은행, 한국남부발전도 협력사와 부대 행사를 통해 박람회에 주도적으로 참여합니다. 구직자는 박람회 홈페이지에 접속해 온라인으로 입사 지원과 화상 채용 면접을 할 수 있으며 자기소개서 작성, 면접 등 채용 과정 맞춤형 컨설팅과 잡아이 챗봇을 통한 다양한 일자리 정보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참여기업은 박람회를 통해 직원 채용 시 최대 다섯 명까지 한 명당 백만 원의 BNK부산은행 채용 장려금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공인회계사와 공인노무사로 구성된 전문 상담사의 맞춤형 컨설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박람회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